누군가를 믿는다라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상대방이 신뢰가 가야지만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통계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매체에서 그 매체에서 길거리에서 또 인터넷을 통해서 사전 통계 조사를 했습니다. 당신들에게 신뢰의 기준의 1순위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기준은 언행일치가 되어야 된다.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이 일치하면 신뢰가 간다라는 거죠. 그럼 신뢰가 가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것을 맡길 수 있겠다라고 또한 답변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가 누군가에게 맡겨도 괜찮을까? 누군가에게 나의 삶의 일부분을 맡겨도 될까? 아니면 내가 가진 자그마한 것도 이 사람에게 주어줘도 될까라는 그러한 기준은 그 사람이 신뢰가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그러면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뢰를 근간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할 수 있는가? 믿는가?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가라는 질문 또한 던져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우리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신뢰합니다 라고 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의 모습은 믿는 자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 때가 간혹 있게 됩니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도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냐? 너는 예수님을 믿냐라고 하면 믿는 자다라고 얘기하면서 믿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정작 시험 기간이 다가오게 되면은 그 아이들의 믿음은 어디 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믿음이 오락가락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신에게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또한 시험 기간이 다가오거나 그런 일이 다가오게 되면은 학생들은 좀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을 보았을 때, 또한 우리의 모습을 보았을 때 믿음은 있지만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사는 삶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큰 어려움이 지금 찾아왔습니다. 믿음의 생활이 쉽지 않고 또한 자칫 잘못하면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그리스도인들, 오늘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 그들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왔고 또한 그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갔으며 또 하나님은 그 상황을 통해서 그들에게 무엇을 원하셨고 또한 무엇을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며 그 은혜를 우리의 삶에 또한 접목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옥에 감옥에 갇힌 장면에서부터 본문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헤롯 왕이 그리스도인들을 더욱더 핍박하기 위해 베드로를 잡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앞에 보면은 헤롯의 핍박은 베드로를 감옥에 넣은 것에부터 시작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것 말고도 더 악한 행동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 앞에 보면 헤롯은 자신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자 했고 또한 로마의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헤롯이라는 왕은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지만 로마의 그 황제의 대리로 맡는 그러한 통치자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받아야 되고 또한 로마의 눈치를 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 위해서 하나의 방법을 묘색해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헤롯이 유대인들과 또한 로마의 눈치에서 벗어나기 위해 환심 사기 위해 생각해낸 방법은 1절에 나왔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을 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에게도 걸리적거리는 황제를 숭배하고 황제를 찬양해야 되는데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자를 또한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또한 못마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해하면 내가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해하려 했고 그러한 계획을 세웠고 또한 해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를 칼로 죽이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유대인들은 그 어떠한 것에도 보다 환심을 가지게 되고 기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헤롯은 그것을 보자 아, 이것이 답이다 생각하여서 멈추지 않고 또 다른 교회의 지도자를 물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잡아 죽이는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래서 베드로를 잡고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교절이고 유월절이 곧 앞두고 있으니 유월절 후에 내일이면 유월절이 끝나니 이제는 유대인들 앞에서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베드로를 감옥에 잡아 넣기 시작한 거죠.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자 교회는 더욱더 긴장하게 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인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던 것이 바로 오늘 본문 앞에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교인들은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베드로는 어떠한 상황이었냐면요, 두 군인들 사이에서 두 쇠사슬에 묶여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간수가 두 명이 있는데 그 사이에 베드로가 있어서 각각 한 팔씩 간수의 오른팔과 또한 자신의 왼팔과 오른팔 사슬을 묶으면서 도망가지 못하게 그렇게 간수와 자신의 손을 묶이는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감옥 밖에는 파수꾼이 있어서 또한 첫 번째 지키는 자, 그 밖에 또한 지키는 자가 있어서 그 감옥의 분위기를 보면 매우 삼엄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 감옥에 들어가 있는 죄수들은 불안하며 무서움을 가지며 어려움을 가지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감옥에 베드로가 오늘 말씀에 보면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은 베드로에게도 암울하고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교회 성도들에게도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이죠. 왜냐하면 그 자신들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없기 때문이죠. 교회를 세워가야 되는 그러한 자가 한 명은 순교하였고 또 다른 한 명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으니 다음날 아침이면 이제 죽게 되는 그러한 상황에 놓였으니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모든 것이 암울하고 절망적이다, 끝이다라고 생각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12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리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하나 싶었을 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깨우며 그의 손에 채워져 있는 쇠사슬을 벗겨줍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당장 띠를 띠고 신을 신으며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오라. 주의 사자를 따르게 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처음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으로만 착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주의 사자의 말에 따라서 따라 나갔습니다. 첫째 파수를 지났고 둘째 파수를 지났고 이제 시내를 통하는 새 문을 앞에 다가왔을 때 새 문이 열리자 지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가 떠나자마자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통해 나에게 일을 하셨구나라는 것을 그제서야 베드로도 깨닫게 됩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헤롯과 또한 유대인들의 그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을 깨닫게 되었고 교회 성도들이 모여있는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곳으로 가서 기도하는 곳에 가니 정말 그들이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문을 두드리면서 자신이 왔다라는 것을 무사히 왔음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이에 문을 열려고 나온 여자아이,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자신이 왔다라는 그 소리를 듣자 로데는 아, 베드로가 돌아왔구나 라고 하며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열지 못하고 바로 올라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고를 합니다. 베드로가 지금 왔으니 문으로 함께 가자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믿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자아이는 그럼에도 베드로가 왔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베드로 아니다, 너가 잘못 들은 거다라고 하지만 여자아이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얘기하니 그러면 너의 말이 그렇다 치지만 베드로의 목소리를 닮은 천사였을 것이다 라고 답을 합니다. 그럼에도 밖에서 문이 계속 두드리자 많은 사람들이 내려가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라게 되는 거죠. 자신들이 기도했지만 베드로가 살아왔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그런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베드로가 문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조용히 하게 하고 성도들을 또한 자신의 모습과 또한 자신에게 있었던 그 옥에서 나왔던 그 모든 내용들을 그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그 성도들에게 알려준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전할 것을 알려주고 자신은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사역을 멈추지 않고 아마도 다른 곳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결국 베드로가 옥에 나오게 되자 베드로를 죽이고자 한 그날에 베드로를 죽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헤롯 왕은 매우 분노하게 되죠. 왜냐하면 로마의 환심을 사야 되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야 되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거기서도 억울한 것, 놓친 것도 억울하지만 어디로 도망갔는지 어떻게 나갔는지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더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간수들을 다 죽이는 일들을 보이고 맙니다. 너희들이 베드로를 놓쳤으니 너희들의 잘못이다라고 하며 그 파수꾼과 군인들을 죽인 거죠. 하지만 오늘 이러한 모습, 이러한 전체적인 본문 말씀을 보았을 때는 이제 헤롯이 간수들을 죽이는 것에서 끝납니다. 베드로가 다른 곳에 가는 것으로 끝납니다. 이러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러한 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삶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삶이 또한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야고보가 죽임당하고 베드로 또한 옥에 갇혀 죽음에 놓이게 되는 긴박한 상황이고 누구도 손쓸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오늘 본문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도 이러한 상황이 긴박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힘으로 나갈 수 없도록 쇠고랑도 차고 지키는 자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러한 긴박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안에서 평안을 누렸다라는 겁니다. 물론 성경 말씀에는 베드로가 평안을 누렸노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가운데서 평안을 누렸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되는데요. 믿음의 삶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것에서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이러한 긴박한 상황에서 베드로가 평안을 누렸다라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6절 말씀의 중간에 나옵니다. 누워서 잤다라는 겁니다. 당시 베드로는 로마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옥에 갇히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옥에 갇히는 것은 단순히 감옥에만 갇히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매질도 당하고 구타를 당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잠을 잤다라는 겁니다. 기절하지는 않았고 잠을 잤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잠을 잘 자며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근심이 걱정이 있으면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구타와 아픔이 있을 때 또한 아프면 잠이 못 오는 것처럼 뭔가 마음이 상한 자에게는 평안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몸을 가진 상황에서 베드로는 누워서 잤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베드로가 누워서 잘 수 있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에는 평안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보호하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누워서 잤다라는 겁니다. 평안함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시편 말씀 127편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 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무리 힘을 쓰고 완벽하게 하려고 해도 다 헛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며 완벽하시기에 하나님께 맡겨라. 그러면 그것을 맡길 때 너가 편히 잠을 잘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이며 또 하나님이 그러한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말씀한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베드로는 이 상황이 자신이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겁니다. 물론 내가 이 자리에서 나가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실 거고 또한 그 안에서 하실 모든 일들을 믿었다라는 거죠. 모든 것을 맡겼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오늘 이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의 시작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나의 힘으로 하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한계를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믿을 수 있게 되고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이 주는 믿음의 삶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 어떻게 보면 다 아는 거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고 이 당연한 것을 우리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지 않다라는 거죠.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본문 말씀 12장 5절과 12절 말씀 이 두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5절과 12절의 모습을 보면, 말씀을 보면 그 성도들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성도들은 마치 정말 리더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자마자, 긴박한 일이 생기자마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계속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베드로가 돌아왔을 때 그들은 진짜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베드로를 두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라는 믿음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 기도가 완벽하진 않지만 그들이 기도의 이루어짐에 대해 믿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기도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보셨다라는 겁니다. 그 기도가 완벽했는지 또 완벽하지 않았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들의 믿음은 부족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 베드로가 돌아왔음에도 믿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그러한 부족한 믿음에도 그들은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또한 들어주시고 응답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당연한 기도라는 것을 믿음의 삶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그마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믿음을 받으시고 쓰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드로가 왔을 때 믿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모습에 믿음이 그들이 있고 없고 그들의 기도가 어땠는지 폄하할 순 없지만 단지 우리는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느 정도의 믿음으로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들이 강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였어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깨닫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믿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지 그들은 알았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강하고 부족하더라도 그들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될까라는 것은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옥에 갇힌 베드로를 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상황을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또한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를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를 풀어주고 또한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신 그 은혜를 베푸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생각하고 너희들이 믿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긴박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이루어졌던 것은 나 하나님이 하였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욱 기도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그들의 믿음의 삶에서 나타나게 된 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모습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할 어려움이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찾아오게 됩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도 믿는 자에게는 고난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을 믿음으로 헤쳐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상황이 너무 긴박하여서 우리가 어쩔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아무 생각하지 못하더라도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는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보면 성도들을 핍박했던 헤롯 왕은 결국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보내어 그를 치게 하였고 벌레에게 먹혀 죽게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게 됩니다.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또한 그와 반대로 살아가는 이에게는 소망 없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붙들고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의 책 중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더라라는 책이 있습니다. 책에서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이제 고백하고 있는데요. 그 문장을 잠시 발췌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삶이란 날개를 펼쳐 저 높은 곳에 단숨에 날아오르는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씩 계속 걸으며 나아가지만 지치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삶은 오직 개인의 성화뿐 아니라 훨씬 더 무난히 높은 차원의 것으로 시련을 당할 때 증명되며 마침내 시험을 이기고 일어섭니다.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지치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지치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삶, 시련을 당할 때 그 믿음이 더욱더 증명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그 시험을 이기고 일어설 것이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다라고 합니다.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더욱 힘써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여정 가운데에서 은혜를 주시고 보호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한층 더 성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가 돌아왔을 때 믿지 못하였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를 들어주심을 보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거기서 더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이제 더욱 성장하게 될 것이며 더욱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그 하나님의 깊은 관계와 한층 더 성장하는 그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운 날씨에 저희를 이 예배 자리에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시련이 다가오더라도 어려운 일이 당하더라도 환난이 우리에게 닥치더라도 하나님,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붙드시고 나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더욱더 평안을 누리며 또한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하며 나의 삶을 맡기는 우리 사랑하는 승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의 모든 삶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